추운데.
여기에 꽃 자잘한 꽃들이 있어.
예쁘다. 크리스마스 같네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네가 저 L이다.
야 이거 유튜브 살려야 돼.
너 그 멘트 저번에도 들어갔어.
살릴 거죠?
어, 예.
패, 패 갈래 있다가?
아, 정민 씨 털러 온 거야?
나 다 털리네.
아 이거 왜 안 줘?
내 거니까.
음. 나 백 하나 했어.
어. 얘가 연 아니야 연?
야, 뭐가 이렇게 길어?
오 공주.
아, 배고파. 동네라. 나 먼저 가서 먹고 있어도 돼.
야 이거 접시는 언제 쓰는데?
빨리 먹자.
얘들아 먹고 하자. 야, 연아 이거 찍어. 너무 많이 흘린다.
그치. 이거 뽑는 거 아니야? 그냥 불 붙여?
아, 일단 해.
그 위에 불 있잖아.
옆에 있어도 되는 거야?
쫄보들. 진짜. 언제 터질지 모르는데.
뭔데? 뭐가 진짜 영상.
오.
우와.
아, 놀라라.
와우.
와, 역시 그거지.
지금 회는 해요.
아, 다시 겁나 더럽네 우리.
아, 어쩔 수 없어요. 프린트를.
배분. 갑자기 배식하노.
내 식당 같아.
갑자기 배식.
선생님 야채 많이 주세요.
바람이 안 먹는다는데?
나 안 먹는다니까?
정민이.
선생님.
너 회는 배 안 불러.
와사비 초장에
나 연어 저게다 먹어. 나도 연어.
야, 연어는 너는 해. 손 닦고 싶은데.
야, 니 입 좀 해놓아라. 그때 그 오빠한테 그렇게 털리놓고서.
나야? 나 아니.
누구 오빠?
니네 오빠.
아 진짜?
회 먹는데 자꾸 이렇게 해놓는 거야,
기억이 안 나네.
이렇게
얘가.
이거 또 누군데?
묻혀놔가지고
전 남친.
아.
응.
혼났어.
겁나 혼났거든? 그럼 또 이러네?
조용히 해. 너무 커. 양파가 너무 커. 어떡하지?
맛있어.
마늘.
맛있어.
진짜 맛있게 보인다.
너무 맛있어.
야, 너무 맛있는데 새로운 맛이야. 누가 회 맛 안 느껴진다고 했니?
야, 회 너무 적어.
너무 잘 느껴지는데?
존맛이네.
오, 마늘 잘 먹네, 아람이.
음! 음!
Good good.
맛있어?
아니, 회가 벌써 반이 없는 것 같은데요?
연아야 너 못 먹어?
열심히 준비한 거야, 너희를 위해서.
서른 살 축하해요.
이야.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93292에게 드리는 거예요.
저 원판을 부터 빼는 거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니?
그치, 그게 찐이지.
그냥 쉬워?
아, 어,
우와.
그리고 이거 편집할 때 박수 소리도 넣으라고.
30살이에요.
우와.
하나씩 고르면 되나요?
네, 전 핑크입니다.
좋아요. 저는 하늘이.
와, 나 핑크.
뭐야?
네.
좋아요?
이거 내, 내려놓겠습니다.
오.
이쪽이 다 초콜릿, 이쪽이 장난감.
대박죠. 얘 안 부러졌는데? 아, 됐다.
어? 안에 게 이제 문제네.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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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콜릿.
짜라짜라짜. 짜라짜라짜라.
이거 보세요.
이거는 어떻게 뜯는 거야?
우와.
어?
와, 뽀로로다.
헐.
뭐가?
자, 뽀로로입니다.
어떻게 뜯냐고.
야, 뭐냐? 야, 귀여운 거 나왔다.
뭐야, 나 자동차야. 어, 스포츠카다. 내가 또 찾아보고 싶은 줄 알았어.
짜라짜라짜.
다시, 이거 재도전.
어, 됐다.
오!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서. 해보겠습니다.
네.
음, 맛있어.
아이고, 태어났습니다.
오! 아우, 좋습니다.
이거 옛날에 하트 반반 섞어 먹는 맛이야.
맞아, 그 맛이야.
맛있겠네. 무슨 맛이라고요?
근데 그건 100원인데.
옛날에 하트 그거 반반 초코 섞어 먹는 맛.
근데 자꾸 걸리고 이거 넘길 때마다 이에 구르르 구르르 거리고 왜 브레이크가 왜 있나 했어.
1분 1분 됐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라마?
왜?
여기 이렇게 올리는 거야, 차곡차곡.
어.
자, 오늘은 제가 요리를 할 거예요.
2차적인가?
크로플 아시죠, 여러분들? 은미 씨 불 켜, 불 on.
뭐야, 다 모여서.
어, 어, 너무 세다.
잠시만요. 발 줄여드릴게요.
저거 누가 저렇게 해왔어?
우리가
이거?
아니, 이거, 이거.
집에 세웠어.
이거?
응.
집에 세웠어.
우리가
만들었다니까?
우리가
만들어놨어.
아니 밀가루 해가지고 만들었잖아.
해왔지 당연히.
돌돌 말았어.
우리 막 카, 너 카톡 안 읽었어?
최고다.
형도 했잖아 우리.
따봉.
문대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얘, 얘, 얘 녹아 녹아 녹아.
와우, 벌써 녹아. 와우, 와우. 아, 너무 뜨거우면 어떡해, 근데?
덮어서 뒤집으면 되잖아.
야, 야, 이 멍청아.
덮어서 뒤집어.
와우.
와우, 판타스틱.
아니 지금 둘은 몰라요.
와우! 기름 새잖아.
Oh my god!
어, 동민아, 미안해.
근데 이거 너무 비주얼이 안 어울려, 매운탕과.
이거 우리 먹으라고 갖고.
이거, 이거 다 녹았겠지? 아, 다 녹았구나.
우리 처음은 실패하는 거잖아요, 다들.
오, 와, 박수!
이건 좀
아니.
야, 씨.
우와.
아, 괜찮아 같은데 나름.
어, 어, 비주얼 좋은데요?
반대편은 탔네.
일단 빼봐.
야, 근데 이걸 어떻게 알고.
와, 탔다, 탔어.
샀다 샀다. 괜찮아.
와, 와, 와.
처음에 실패하는 거잖아.
딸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누구 코에 붙이냐?
내 컵.
먹어도 돼 근데?
양주 어머님 농사 지으신 거?
아, 버터는 안 하고 이제 하는 거야?
닫을게요.
그냥 자체에서 나오는 버터.
어, 나오는 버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안 했어요.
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1분 볼게요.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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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깍.
오케이.
1분 후? 해야 돼야지. 지금 1분 후. 와.
와.
5분 후. 아, 잠시만요. 아이고.
음.
5, 4, 3,
4, 3, 2, 1, 땡.
땡.
와.
와.
그래서 박스 위에 올리라 그러지.
와. 이제 바닐라를 올려서 먹자.
응, 그래, 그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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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싸함.
동그랗게 빼라요.
남은 건 연하죠.
오.
이게 양이 진짜 많네.
아.
비난.
아.
포크가 감당할까요, 힘을?
오.
힘으로 하는 거지.
그냥 찢는다, 야. 칼 댄데도 안 잘리고.
봐봐요.
가위를 갖고.
결대로 잘린다, 결대로.
오, 이렇게 먹어봐야 돼.
포크가 없어.
음, 그냥 숟가락 먹을게요.
아, 그래.
그래.
응.
아우, 씨.
맛있어?
와우. 와.
이 바닐라 아이스크림 먹어봐. 진짜 맛있어.
음.
그냥 그냥 먹으면 맛있네. 진짜 맛있어. 음. 그것도 맛있어.
세 배, 세 개 된 것 같아, 이거 하니까.
해볼래요, 뭐 세 배?
십몇 년 동안 고생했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고맙습니다.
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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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네.
만 원밖에 없어요.
내년도 열심히 하세요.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뭐 하지?
아람이, 아람이 붙잡아야지. 아람아, 가지 마. 내가 잘할게.
슬프다.
내가 잘할게, 가지 마.
너 얼굴은 웃고 있다.
인성 보소.
냉장 쓰레기라고 했잖아. 냉장 쓰레기라고 했잖아.
좋았어. 좋은 장면이 나왔어. 아람의 인성이 나왔어.
내년에도 열심히 살아라. 서른, 서른 살 되고 축하해.
저 때리는 거 같아. 하나만 더 주세요.
꺼져, 꺼져 있어.
바보다 또.
바보.
음, 뭐 애도 아니고 진짜.
아이, 바보야.
응. 어, 어.
어. 꿀. 귀여워.
어.
어. 사기 잘한 것 같아.